안녕하세요. 크리스천의 독특한 책 읽기. 오늘 책은요, 하나님이 다스리시니라는 책입니다. 이렇게 생겼는데요. 책은 많이 두껍지 않고 내용은 아주 괜찮았습니다. 이 책이 어떤 책이냐면 다니엘서 있잖아요. 다니엘에 있는 중요한 내용을 하나님이 다스린다라고 하는 그 틀을 가지고 쭉 살폈는데, 처음에는 당연하게 생각하죠. 우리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섭리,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이 내용들을 쭉 읽어보다 보면 정말 우리 삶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런 실제적인 교훈, 도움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일단은 그 화면에 보면 렌즈라고 써놨는데요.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는 정말 강력한 렌즈, 하나님의 위로와 하나님이 주시는 그 용기를 받을 수 있는 아주 탁월한 렌즈를 우리는 가질 수 있다. 그 렌즈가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를 다스리신다라고 하는 렌즈라는 거죠. 또 다니엘의 삶을 잠깐 보고요. 또 하나님의 다스리심에 대해서 아주 간략하게 또 살펴본 다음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다니엘서에서 나오는 스토리, 그리고 하나님의 다스리심의 영향, 그리고 맨 마지막에는 우리 10가지 다짐을 이제 저자가 소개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렇게 하면서 이제 마무리를 한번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렌즈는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모든 일은 하나님께서 다스리신다. 그리고 저자는 이것을 우리가 정말 진지하게 한번 우리 마음에 받아들여 보자. 그리고 공감해 보자. 그리고 실제 삶에서 한번 경험해 보자. 그렇다면 우리 삶에 우리가 적용해 낼 때 우리 상황이 어떠하든 그 힘과 용기를 가질 수 있다. 위로를 가질 수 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이 어떤 사람인가요? 다니엘은 강제 이주한 당한 사람이죠. 주전 605년경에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정말 강력했죠. 이 사람에 의해서 여러 차례 유대인들이 바벨론으로 이주를 당하는데 가장 먼저 이주를 당했던 사람이 이 다니엘입니다. 그 당시 다니엘의 나이가 약 14살 정도, 어린 나이죠. 10대 소년이었는데 역사상 가장 악한 그런 세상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되는 다니엘이었습니다. 바벨론이라고 하는 곳이 가장 퇴폐적이었고 잔인했고 하나님에 대해서는 말도 못하게 뿌리 깊은 그 반감을 가지고 있었죠. 그러나 그곳일수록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더 증명하면서 살아낸 다니엘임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니엘이 이제 지도자가 되죠.
바벨론을 정복한 바사 제국에서도 최고의 지도자로 다니엘은 하나님의 쓰임을 받았던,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을 드러냈던 귀한 분이죠. 다니엘의 생애는 13명의 왕, 그리고 4개의 왕국에서 활동을 했고요. 나중에 유대민족을 70년 포로 생활 끝나고 다시 이스라엘 땅으로 돌려보낸 왕이 고레스잖아요. 그 고레스 왕을 볼 때까지도 살았던 정말 위대했던 지도자였죠. 포로가 된 지 66년 정도 그렇게 살았던 것으로 보고요. 진짜 제대로 된 찐 경건한 삶을 유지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14살 때 왔으니까 80살 정도 됐겠죠. 이방 땅에서 그 오랜 생활을 살면서도 그가 그렇게 경건하게 살 수 있었던 비법이 무엇이었느냐? 그것은 정말 하나님을 제대로 알았던 그런 거죠. 그게 다니엘 신앙의 핵심인 것 같아요. 저자는 그렇게 말을 합니다. 하늘의 하나님을 알았다는 것. 다니엘 11장 32절을 보니까 자기의 하나님을 아는 백성은 강하여 용맹을 떨치리라. 다니엘이야말로 진정으로 하나님을 아는 백성이었고 하나님의 그 위대한 사람으로서 그 삶을 살아낸 거죠. 그리고 다니엘이 가장 마음 안에 잘 담고 있었던 것은 뭐냐면 자기가 그동안 위에 왕으로 모셨던 그 13명의 왕이 이 땅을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진짜 이 땅을 다스리는 분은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철저하게 알았다는 것입니다. 다니엘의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다니엘을 더욱 강하게 했고요. 하나님께 적대적인 그런 강한 세력들조차도 다니엘은 맞설 수 있는 용기를 얻을 수 있었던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시잖아요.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다스리신다라고 하는 것을 창조의 세계를 통해서도 우리가 알 수 있죠. 자연계시라고 하고요. 또 특별 계시를 통해서도 알려주는데 특별 계시는 하나님의 말씀의 성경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특별하게 계시를 주셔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잘 가르쳐 주십니다. 그 하나님을 우리가 매일의 문제의 압박 속에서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고요. 다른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알릴 수 있는 삶을 우리가 용기 있게 살아낼 수 있다는 것이죠. 현대사회는 어떻습니까?
갈등, 폭력, 분쟁, 분노, 정말 최고조에 달해 있는 삶을 살고 있죠. 그들은 당연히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스스로 자신의 삶을 통제하려고 하고요. 또 인간관계에 얽히고 설키는 그 엄청난 일들을 그들은 하나님의 다스리심으로 보지 않고 뭐 운이 좋았다 혹은 운이 나빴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죠. 자신이 알고 있는 모든 인식 범위 내에서의 인과관계로만 이 땅의 삶을 해석하려고 하고 또 그렇게 바라보려고 합니다. 그게 현대사회의 문제란 말이죠. 그런데 성경은 어떻게 얘기합니까? 사람들은 정말 인정하기 어려워하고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겪고 있는 인간관계, 인과관계로만 이 땅의 일이 이루어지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을 명확하게 알려줘요. 무슨 얘기예요? 일반적인 사람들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이러한 일들이 이 땅에 있는 인과관계만 가지고는 이게 해석이 되냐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다스리시기 때문에 이러한 모든 일들이 이루어진다는 것이고 이 땅과 하늘이 연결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빨리 깨달을수록 지혜로운 길을 갈 수 있는 거죠. 그게 성경의 가르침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선하시고 사랑이신 분께서 그 은혜를 베푸시는 분께서 다스리신다라고 하는 그 확신을 가질수록 우리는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삶이 있지만 위로와 용기를 얻을 수 있고요. 이것은 결코 억지로 수긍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오래 참을 수 있고요. 심지어는 기뻐하면서까지도 그 기간을 우리는 참아낼 수 있는 것입니다. 제가 앞서 표현했던 것처럼 하늘과 연결된 삶이라고 하는 이 분명한 사실이죠. 보십시오. 우리가 통제 영역 밖에서 벌어지는 일들을 얼마나 많이 만납니까? 매일 만나는 사람들, 사건들, 상황들, 또 사람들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벌이는 그 엄청난 일들, 또 불가피한 자연재해라든지 우리가 얼마 전에 겪었던 그 코로나 같은 예기치 않은 질병들이 확산되는 그런 것들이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잖아요. 또 악한 세력들도 있어요. 이들은 방해도 하고 유혹도 하고 넘어지게도 하고 하지만 그조차도 하나님께서 다 다스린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신뢰할 수 있는 것입니다. 다니엘서에서 보면 풀무불에 던져졌던 그 다니엘의 세 친구, 전혀 불에 타지도 않았고 그들이 불 속에 던져졌을 때 정말 하나님의 현현과 같은 그런 사람이 같이 있었잖아요. 그걸 어떻게 인간 우리 이 땅에 있는 사고방식으로 해석을 할 수 있겠습니까? 사자굴에 던져진 다니엘도 마찬가지죠. 하나님께서 그 사자들을 통제하셨다는 것이죠. 그 가장 교만했던 벨사살 왕이 그 성전 기물을 가지고 술을 마시고 그렇게 정말 아주 퇴폐적인 파티를 벌이고 있을 때 손가락에 나타나서 벽에 글씨를 쓰는 그러한 일들을 우리는 어떻게 이해할 수 있겠냔 말이죠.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결국은 나에게도 연결된 삶인 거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번영과 성공만을 주시지 않아요. 때로는 거친 파도를 헤쳐나갈 수 있도록 하시고 그것이 결코 하나님이 우리를 잘못 대하시는 것이 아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다니엘을 하나님께서 다스렸다면 가장 원했던 게 뭐겠어요? 다니엘을 유대 땅으로 돌려보내주는 거겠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곳에서 다니엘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그 사람들에게 보여주도록 했던 것이죠. 나에게 일어나는 사건, 나의 계획하고 맞지 않을 때가 있죠. 그래서 우리의 한계를 넘어서게 되면 우리를 긴장시키기도 합니다. 우리를 편안한 그런 영역 밖으로 끌어내서 때로는 우리가 매우 난처해지는 그런 삶, 상황에 있기도 하죠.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의 경험을 보면 바벨론에서 얼마나 부당하고 위협적인 방해와 시련을 겪었습니까? 그렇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드러낼 기회로 사용했다. 이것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게 오래된 역사 이야기가 아니고요. 현재 우리의 생활과도 관련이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교훈이 뭐냐면 이 교만과 겸손이에요. 그곳에 나오는 왕들은 대부분 자신들이 왕이기 때문에 그 엄청난 제국의 왕이잖아요. 얼마나 교만했겠어요? 하나님이 주신 모든 거 보지 못하게 하고요. 하나님이 최고 주권자임을 인식하지 못하게 하고요. 하나님이 그들을 낮추게 할 수도 있다라는 사실조차도 보지 못해요. 통치의 범위와 기간조차도 하나님이 통제한다라고 하는 것을 그들은 인식하지 못하는 게 교만의 특징입니다. 그 결과가 어떻게 되는 거죠? 눈을 멀게 하고 진리를 보지 못하게 한다. 또 재앙을 초래하고 실패를 피할 수 없게 만드는 거죠. 예, 교만의 끝은 패망이니까요. 그럼에도 다니엘은 어떡합니까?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알기 때문에 온전히 겸손했다는 것입니다. 억울하고 또 경쟁적으로 본인을 위협하고 그러한 것에 결코 과민하지 않았고요. 그는 왕을 섬기는 준비와 자세를 늘 잃지 않고 성실하게 왔다는 거죠. 유대에서 끌려온 사람이다라고 하는, 유대에서 사로잡혀온 사람이다라고 하는 그 아주 인종적인 차별이 있는 그러한 호칭을 조롱 삼아 얼마나 많이 들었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과 함께 그 상황을 헤쳐나갔다, 이렇게 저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이 다니엘과 벨사살을 극명하게 이 겸손과 교만 차원에서 비교를 하고 있거든요. 이제 파티장에 나타났던 하나님의 손이 있잖아요. 그 손이 써놓은 글씨를 다니엘이 해석을 하죠. 그럴 때 벨사살 왕이 예물을 주겠다 제안을 합니다. 그런데 다니엘은 거절해요. 벨사살이 다니엘에게 줄 수 있는 게 없어요. 또 다니엘이 벨사살에게로부터 받아야만 하는 뭔가 충족되어야 할 것이 없는 거죠. 하나님의 종이 되는 것이 가장 좋은 것이기 때문에 다니엘은 이미 가장 좋은 것을 갖고 있다는 것이죠. 교만한 벨사살, 겸손한 다니엘, 결국은 겸손이 교만을 이긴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다스리지 않고 사람이 다스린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는 사람에게 모든 초점 맞추는데 우리 생각과 에너지를 드릴 것입니다. 그 사람의 마음을 자기에게 돌려놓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노력을 하겠어요? 우리 스스로의 행동을 변호하고 또 인정을 받으려고도 노력할 거예요. 그 사람에게 우리의 좋은 인상을 주려고도 하고 또 그 사람이 화가 나 있다면 우리는 또 많이 초조해지겠죠. 우리가 열심히 하고 친절하게 하고 우리가 성실하게 하면 또 그 사람들은 그것을 이용하려고 할 것입니다. 때로는 까다롭게 굴기도 하고요. 그리고 자신이 주장하는 그 주장에 우리가 동조해 주기를 그렇게 강요할 수도 있는 것이죠. 우리가 때로는 고통이 있고 근심 중에 있더라도 하나님의 위로와 사랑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또 이 책에서는 얘기를 해주고 있는데요. 하나님은 선하시고 정의로우시잖아요. 그리고 사랑이신 분이시라고요. 그 하나님이 다스리신다면 우리에게 지금의 상황이 다소 우리 견디기가 좀 어렵고 불편한 상황이 있다 하더라도 결국 하나님께서 선하게 인도하실 거거든요. 참 책 중에 위로가 되는 게 뭐냐면 다니엘조차도 그 마음 중심에 근심이 있었고 지쳐서 여러 날을 앓았고 몸의 힘이 완전히 빠졌고 아름다운 빛이 변하여 썩은 듯해졌고 근심이 더해져서 힘이 없어졌고 호흡조차 남지 않은 것 같다라고 하는 그런 아주 고통스러운 고백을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것이 우리에게는 사실은 위로를 주는 거죠. 다니엘조차도 그랬는데 그런 과정에서도 하나님께서 그에게 위로를 주셔서 변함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다니엘은 확신하게 되는 것이죠. 그것이 우리에게도 동일하다는 것입니다. 악한 세력은 여전히 방해할 것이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가운데서도 다스리심으로 우리에게 승리를 허락하실 텐데요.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인간의 약함이 서로 배타적이지 않다. 모순 없이 공존할 수 있다. 하나님은 우리를 완전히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인자를 베풀어 주시지만 우리의 연약함이 있고 우리 삶을 방해하는 세력들이 있기 때문에 그것이 혼재되어 있는 것처럼 보여질 수도 있다. 악한 세력의 장애물과 역경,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장애물을 제공하죠. 때로는 시간을 지연시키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훼방일 뿐이고요. 결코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벗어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다니엘은 뭘 깨달았냐면요. 땅의 상황이 땅의 설명과 인과관계만으로 충분하지 않다. 인간 왕의 처형 명령도 있었죠. 다니엘을 사자굴에 던져서 죽이도록. 그런데 그게 됐습니까? 시행되지 않을 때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강권적인 다스림, 주권은 훨씬 왕의 위에 있다. 방해 세력 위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거의 다 왔네요. 저자는 가장 마지막 부분에서 10가지 다짐을 우리에게 알려줘요. 거룩한 백성으로 우리가 살아보자. 주변 문화에 우리가 동화되지 말고, 또 어려운다고 해서 겁에 질려하거나 좌절하지 말자. 그리고 여덟 번째 있는 것처럼 아주 혼란스럽더라도 우리가 확고함과 침착함을 잘 유지하자. 이렇게 얘기합니다. 또 우리가 사람이나 상황을 우리 스스로 통제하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께 기도하자. 소망의 사람으로 살고 우리가 있는 곳에서 진지하게 하나님을 신실하게 섬기는 삶을 살아내자. 교만에는 저항하고 겸손을 추구해 가자. 그리고 정말 불경건한 지도자들 있잖아요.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마음조차도 바꿀 수 있다라고 우리가 믿어보자. 또 우리 삶으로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드러내자 이렇게 얘기합니다. 마지막 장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인생에서 만 가지 일을 하고 계신다. 그런데 우리가 깨닫는 것은 세 가지 정도다. 이게 존 파이퍼가 한 말입니다. 정말 그런 것 같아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만 가지 일을 하고 계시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그 중에서 거의 깨닫는 게 없을 정도라는 거죠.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를 믿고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경건함을 유지하면서 살아내는 것, 그것이 진정한 우리 삶의 소망이 되지 않을까. 이 하나님이 다스리시니 괜찮았어요. 뻔한 주제 아닌가? 우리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이 내용을 읽어보면 쭉 이렇게 깊게 가면 갈수록 이 책이 우리에게 주는 참 귀한 깨우침이 있었습니다. 정말 다니엘서를 다시금 보게 하는 그런 좋은 책이더라고요. 이 책 함께 나누었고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늘 있는 그런 귀한 삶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크리스찬의 톡톡한 책 읽기. 오늘은요, 하나님이 다스리시니 이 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